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잘 달리다가 뒷차가 앞차를 들이받았어요. 뒷차가 앞차를 들이받으면 뒷차의 안전거리 미확보로 뒷차 백 퍼센트라고 얘기하죠. 하지만 언제나 그런 것은 아닙니다. 앞차가 정상적으로 잘 가고 있는 것을 뒷차가 들이받았거나 또는 앞차가 신호대기하고 있는데 뒷차가 들이받았을 때 그때는 백 대 영이에요. 하지만 앞차가 이유 없이 급제동하면 앞차에게도 잘못이 있는데요. 잘 가는데 앞차가 갑자기 멈추는 거예요. 그래서 쾅 들이받았습니다. 왜 앞차가 멈췄는지 영상 보시겠습니다. 블박차 잘 가고 있습니다. 신호등 녹색인데 근데 앞차가 멈추는 바람에 아이쿠, 바로 그 앞에 블박차 앞차가 멈췄죠? 바로 그 앞에 가던 차가 쭉 빠져줘야 되는데 좌회전하려고 갑자기 왼쪽으로 틀면서 차로에서 빠져나가지 못하고요. 어중간하게 삐딱하게 서니까 그 뒤에 차가 멈췄고 블박차는 그걸 피하지 못하고 들이받았습니다. 이번 사고에 대해 보험사에서는, 즉 제일 앞에 있던 제 보험사는 어 우리가 원인 제공했어요. 미안합니다. 네, 그러나 안전을 지키지 못한 블박차가 훨씬 더 많이 잘못한 겁니다. 우리 잘못 이십 퍼센트, 많으면 삼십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연 이번 사고의 과실 비율은 몇 대, 몇 대, 몇일까요? 블박차 바로 앞차는 그 앞차가 갑자기 멈추는 바람에 그 뒤에 멈췄죠. 부딪히지 않았어요. 앞차의 안전거리를 유지했기 때문에 멈출 수 있었어요. 하지만 블박차는 앞차와의 안전거리를 지키지 못해서 들이받았습니다. 따라서 앞차와 블박차는 블박차의 백 퍼센트 잘못이에요. 앞차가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앞차의 급제동은 이유가 있습니다. 만약에 이유 없이 급제동했다 그러면 앞차의 잘못이지만 앞차가 이유가 있어서, 즉 그 앞차를 들이받지 않기 위해서 그냥 가면 사고가 날 거니까 사고를 막기 위해서 멈춘 거라서 이유 있는 급제동이에요. 따라서 블박차와 블박차 앞차의 관계는 백 대 영입니다. 하지만 블박차는 억울하죠. 그 앞에 차가 왜 가다가 삐딱하게 섰느냐. 그 차 때문에 일어난 사고니까 당신 때문에 일어난 사고, 당신이 책임져라. 당신이 더 많이 잘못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싶을 겁니다. 저 역시 그렇게 생각하고 싶습니다. 하지만 우리 법원에서는 아직까지는 안전거리 미확보를 조금 더 잘못한 걸로 보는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 블랙박스 없을 때 앞차가 이유 없이 멈췄고 뒷차가 들이받았을 때 앞차도 일부 잘못이 있다. 하지만 뒷차가 안전거리 지켰어야 되는 거 아니냐. 그런 측면에서 이유 없이 멈춘 차의 잘못을 상황에 따라 이십 퍼센트 또는 삼십 퍼센트, 안전거리 지키지 못한 뒷차를 팔십 또는 칠십 정도로 봤었는데요. 하지만 블랙박스가 있는 요즘에 있어서는 뒷차는 잘 가고 있었는데 앞차가 갑자기 멈추면 뒷차가 완전히 골탕 먹는 거죠. 골탕 먹는 쪽과 골탕 먹인 쪽, 골탕 먹인 쪽이 더 많이 잘못했다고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잘 가고 있는데 앞차가 보복 운전하려고 일부러 브레이크 꽉 잡았어요. 뒷차는 앞차의 브레이크 등 들어오는 걸 보고서 멈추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늦죠. 그렇게 뒷차가 들이받았을 때 보복 운전한 차가 잘못입니까? 뒤에서 안전거리 지키지 못한 차가 잘못입니까? 이유 없는 급제동과 안전거리 미확보. 아직까지 법원에서는 안전거리 미확보를 조금 더 잘못됐다고 보는 추세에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이번 사고는 잘 가던 차가 거기서 갑자기 너무나 우악스럽게 예상을 전혀 못하던 상황에서 갑자기 멈췄죠. 좌회전 하려고 그러면 미리 좌회전차로 들어갔어야죠. 포켓차로까지 있는데. 내가 길을 잘못 들었다. 거기서 그렇게 멈추면 뒷차는 어떡하라고요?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아닌 일반 도로에서 앞차의 이유 없는 급제동 보통 한 삼십 퍼센트까지 봅니다. 하지만 이번 사고는 신호등 있는 교차로였어요. 교차로 빠져나갔어요. 쭉 빠져나갈 줄 알았는데 빠져나가면서 바로 멈추면은 이거는 뒷차로서는 진짜 피하기 어렵지요. 여러분들이 블박차 운전자라 하더라도 끼 하면서 겨우 서거나 들이받거나 둘 중에 하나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은 너무나 급작스러운, 그것도 교차로 빠져나가면서 일어난 급제동 삼십 퍼센트는 앞차 잘못이 더 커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도 이유 없는 급제동에 대해서는 앞차의 과실비를 조금씩 높여가는 추세에 있습니다. 언젠가는 상황에 따라 안전거리 미확보 뒷차보다 너무나 갑작스럽게 예상치 못하게 갑자기 멈춘 앞차의 잘못이 더 커질 날도 곧 올 것 같습니다. 특히 보복운전 같은 경우 앞차가 갑자기 멈춰서 뒷차 들이받았을 때 앞차의 잘못을 더 크게 인정하는 판결도 있습니다. 이번 사고 일반적인 급제동과는 달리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신호등이 있는 교차로를 빠져나간 직후에 일어난 사고라는 점에서 저는 이번 사고에 대해 앞차의 잘못을 사십 내지 오십 퍼센트까지 보고 싶습니다.